오늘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같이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아멘. 이천이십삼 년 고난주간을 맞아서 우리 십자가 지신 예수님 생각하며 예수님께서 지셨던 고난받으셨던 십자가, 그 십자가의 세 가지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십자가라는 것은 예수님 시대에 그렇게 좋은 그런 상징적인 그런 물건이 아니죠. 죄를 그 당시에 많이 지은 사람이 십자가의 틀에 죽임을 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의미가 영광스럽지 않고 어, 그는 죄인을 죽이는 사형틀에 불과한 것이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사형틀에 불과한 아, 혐오스러운 것이 영광스러운 걸로 바뀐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 십자가의 첫 번째 의미, 첫 번째 의미는 승리를 말합니다. 승리. 영어로 말한 victory, Victory, victory. 네, 운동할 때 그렇게 많이 하죠. 승리를 의미한다. 뭐에 대한 승리입니까? 죄에 대한 승리. 그렇죠? 인간이 죄 아래 다 이렇게 악을 행하면서 살아가다가 심판받는 그런 인생을 사는 것인데, 예수님 십자가를 지심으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죄와 싸워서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죄와 사람은 누구도 죄와 싸워서 이긴 자는 없어요. 그러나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이 죄와 싸워 승리했기 때문에 죄값을 치러주려고 사탄 마귀가 우리에게 멍에를, 죄라는 멍에를 씌우고 그걸로 압박하고 죄책감에 빠지고 그래서 더 헤어나지 못하게, 구원받지 못하게, 너는 죄 졌으니까 무슨 구원을 받느냐, 이렇게 무거운 그런 굴레를 씌우는 게 사탄 마귀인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죄와 싸워 승리할 수 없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에 피를 흘리시며 죄값을 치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죄와 싸워 승리할 수 있는 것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다.
예수님 그렇게 이기셨고 예수님이 나를 붙들어 주셔서 인도해 주셔서 함께 해 주셔서 모든 죄와 세상의 모든 죄와 싸워 이기게 하신다. 그런 믿음으로 살면 여러분 죄 빠지지 않고 자유함을 얻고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나는 예수님처럼 죄로부터 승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뭐로부터 승리냐면 죽음으로부터 승리입니다. 누구든지 죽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죽음으로 끝난 게 아니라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유일하게 이기신 분이, 승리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으면 죄로부터 우리가 구원받고 죽음으로부터 구원받고 해방과 영생을 얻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 뜻이 자기 백성을 뭐로부터? 죄로부터 구원할 자이십니다.
아멘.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님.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 우리가 승리를 생각, 빅토리를 생각. 그 승리는 죄로부터의 승리, 그 다음에 죽음으로부터의 승리. 이 놀라운 승리를 상징하는, 의미하는 십자가를 통해서 여러분 희망 가운데 거하는 삶을, 그리고 자유함과 의로움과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는 어, 십자가의 의미는 뭐냐면 사랑입니다. 러브. 우리가 늘 말하는 사랑, 아가페 사랑. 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게 우리 인간에게 주어져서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도록, 희생하시도록 그렇게 큰 사랑을 주셨어요. 사랑은 뭡니까? 희생이잖아요.
네.
네. 부모가 자식한테 희생하니까 부모의 사랑이 위대한 거예요. 자녀들도 부모를 위해서 희생하죠. 그게 아름다운 그러한 희생을 통한 사랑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놀라운 사랑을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죠. 어쩜 그렇게 사랑이 큽니까? 그죠? 목숨을 내어주는 사랑, 전부를 주는 사랑, 물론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을 주는 사랑, 무엇으로 보답할 수 없는 사랑. 십자가를 보면 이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사랑을 우리에게 주심을 통해 희생하심을 통해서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십자가에서 숨지시더라 이렇게 나와요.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 놓으신 거죠. 주신 거죠. 큰 소리를 지르고 숨지시더라. 그 다음에 삼십팔 절에 보니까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서 둘로 이렇게 나눠졌다. 그러니까 솔로몬 성전에 보면 앞에 지성소가 있고 이게 휘장이 막을 하고 있고 이 성소가 있어요. 지성소는 하나님이 거하는 곳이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나 못 들어가고 대제사장도 그 지성소에 일 년에 한 번 들어가요. 대속죄의 날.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운명하셨을 때 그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쫙 찢어지면서 열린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죄사함 받았으니까 죄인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잖아요. 근데 죄사함을 받았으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열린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관계가 회복이 된 거예요. 예수님이 화목 제물이 되셨어요. 하나님과 죄 많은 인간의 관계에서 십자가에 죽으신 피를 흘림으로 죄값을 치름으로 화목하게 되는 길이 열린 겁니다. 그래서 그 휘장이 찢어졌다는 표현이 쓰여지는 거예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과 멀어지고 원수가 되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어지는, 이어지는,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입게 된 것은 십자가의 사랑 때문에 그런 것임을 믿습니다.
아멘.
희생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된 것이죠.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 관계 회복이거든요. 관계 회복. 하나님과 인간 간의 관계 회복이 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흐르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는 사랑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인간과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죽으심으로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회복되는, 화목하게 되는, 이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인간이 화목되면은 그 다음에 인간과 인간과의 수평적으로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돼서 그 관계성이 회복되는 겁니다. 사랑은 뭐예요? 혼자 하는 게 아니죠. 같이 하는 거잖아요. 너와 내가, 우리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관계 회복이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항상 우리가 가르치는 것은 관계 회복에 있어서 누가 먼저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이 먼저 인간을 사랑했잖아요.
네.
우리가 하나님 믿는 십자가의 능력을 입은 우리도 누가 먼저 사랑해야 돼요? 손을 내밀어야 돼요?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됩니다. 그래야 관계 회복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내가 안 내밀면 이게 영원히 관계 회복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사랑이고, 그죠? 하나님의 사랑이 위대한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휘장이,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지더라. 그게 찢어질 그런 천이 아니에요. 아주 튼튼한 거거든요. 근데 바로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셔서 피를 흘림으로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었다. 그 길이, 막혔던 길이 찢어짐으로 길이 열렸다. 화목의 길이 열렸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 사랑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아름다운 열매가 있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십자가의 의미는 첫 번째는 죄와 죽음에서 승리고, 두 번째는 뭐죠?
사랑.
사랑, 관계 회복의 사랑이다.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세 번째 끝으로 십자가 의미는 거듭남입니다. 거듭남 삶, 거듭난 삶. 영어로 하면 born, B O R N, born, 태어나다, 그죠? born again, 다시 태어나다. 오늘 말씀 한 번 더 읽어요. 이십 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오늘 이십 절 말씀은 이 산다는 말씀이 많이 표현돼요. 그죠? 어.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랬죠.
네.
그 다음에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세 번 반복적으로 사는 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그만큼 산다는 것이 중요한데 어떻게 사는 거예요? 나의 욕망은, 죄악은 다 어디에 못 박고? 십자가에 못 박고 장사를 지내고. 그러니까 어, born again이에요. 다시 거듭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의미는 뭐라고요? 거듭나는. 누구하고 함께 사는 거 이제는?
하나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 안에, 내 안에 예수님이 거하는 삶. 할렐루야.
아멘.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누가 살아요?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나는 뭐예요? 욕심도 많고 욕망에 빠지기도 많고 탐욕도 많고 죄성이 많고 그렇잖아요.
네.
근데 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고 새로 거듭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내 안에 누가 사, 사는 것이라고요?
예수님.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 거듭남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그 의미는 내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의 예수님을 통해서 거듭나서 이제의 삶은 정말 새롭게 주님과 더불어 사는 삶. 예전에는 예수님 모르고 그냥 내 마음대로 막 살았어. 근데 그게 아니고 예수님 말씀한 것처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뭐라 했어요? 가지니. 나는 포도나무 가지니. 이게 접붙여 있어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은혜를 통해서, 사랑을 통해서, 그 거룩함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예수님처럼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없고 나만 막 살아. 교회 나왔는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안 돼요.
전혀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 접붙인 가지와 같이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삶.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이런 삶으로 바뀌는 거예요. 과거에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겁니다. 과거 나의 죄 많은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는 거예요. 거듭나는 거예요. 나는 새 사람으로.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십자가의 의미는 이 말씀처럼 어떻게 한다고요? Born again. 거듭난 삶. 그래서 나, 나의 인생이 나 혼자 막 힘들게 죄 많은 세상 사는 게 아니라 이젠 누구하고 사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예수님이 사시도록 하는 거예요. 그럼 죄와 싸움은 늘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죽음의 두려움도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세상의 탐욕에 빠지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거룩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십자가의 능력을 통해서 용서하고 사랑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십자가의 세 가지 의미 한 번 더. 첫 번째, 죄와 죽음의 승리.
승리.
두 번째,
사랑.
사랑.
사랑. 그 다음에
거듭남.
거듭난 삶.
거듭난 삶. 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늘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이렇게 승리하는 삶, 사랑이 넘치는 삶, 거듭난 삶, 이런 삶으로 여러분 풍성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음.
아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내 안에 예수님 계시구나. 그리고 내 곁에는 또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구나. 예수님의 제자들이 많구나.
예수님을 중심으로 우리가 하나 되어서 살아갈 때 세상에 빛이 될 것이고 세상의 소금이 될 것이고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 수 있는 것이구나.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인생을 살다 힘들 때 나 홀로 있네, 있네요 이렇게 하는 게 고백이 아니라 힘들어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믿음의 친구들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들과 힘을 합쳐서 승리하는 인생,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거듭난 인생을 살길 원합니다.
아멘.
그 말씀을, 말씀을 준비한 제가 깨달았는데 어, 너무 마음이 좋더라고요. 나 혼자 사는 게 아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사시는 것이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을. 할렐루야.
아멘.
우리 승리의 길을 갈 것이다. 우리가 연합의 힘을 통해서 주님을 중심으로 늘 승리할 것이다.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며 살 것이다. 그죠? 또 예수님 닮는 삶을 살아갈 것이다. 십자가 주는 의미 얼마나 우리에게 힘이 되고 의미가 큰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정말 그 고난과 고통도 있지만은 결국은 그 모든 죄악을 이기는 승리, 죽음을 이기는 승리를 바라봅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그 사랑에 감격하게 됩니다. 그 사랑에 행복하게 됩니다. 삶의 환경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이 나를, 우리를 사랑한다는 사실은 변치 않는 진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모든 죄악과 우리의 욕망은 십자가에 못 박고 장사를 지내고 그리고 우리가 다시 태어난 것이라고 의미를 전해주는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다시 주님과 더불어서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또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 구원받은 모든 믿음의 그런 형제들과 함께한다는 삶 속에서 인생이 두렵지 않고 어렵지 않고 힘을 합하여 승리하며 힘을 합하여 세상을 변화시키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런 힘찬 인생의 발걸음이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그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늘 바라보며 새 힘 얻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